매일 하기 싫은 일을 반복하는 사람이 성공한다. 의욕 있을 때만 움직이고 기분 좋을 때만 집중하는 사람은 끝까지 가지 못한다. 감정은 매일 바뀌고 그때마다 기준이 흔들리기 때문이다. 결과를 만드는 사람은 다르다. 하기 싫어도 일어나고 피곤해도 정해진 걸 끝낸다. 그 반복이 쌓여 리듬이 되고 실력이 되고 신뢰가 된다. 감정에 맡기면 기회는 스쳐 지나가고 실력은 남지 않는다. 루틴은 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하기 싫을 때도 지키는 것이다. 오늘 하루만 넘기자는 선택이 쌓이면 인생 전체가 늦어진다. 반대로 오늘 하루만이라도 지키자는 선택을 반복하면 속도는 확실히 달라진다. 성공은 재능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승부에서 결정된다. 하기 싫은 걸 해낼 수 있는 힘, 그 힘을 가진 사람이 결국 끝까지 간다. 반대로 오늘 하루만이라도 지키자는 선택을 반복하면 속도는 확실히 달라진다.